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정체 전선이 북상하면서 수도권을 비롯한 전국이 곧 장마권에 들겠습니다. 특히 전국 곳곳에 호우경보 수준의 강하고 많은 비가 내릴 것으로 보여 대비가 필요합니다. 한국과학기술연구원과 포항공대가 연구협력과 과학기술 인재 양성을 위한 업무협약을 맺었습니다. 청정수소와 인공지능 로봇, 이차전지 기술 개발 등 첨단 분야의 연구협력이 이루어질 전망입니다. 소설가 한강의 노벨문학상 수상 이후로 독서에 대한 관심이 이어지는 가운데 일선 학교에서도 독서를 통한 수업 활동이 활발합니다. 독서를 통한 자기개발의 교육 현장에 취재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이언스 투데이 시작합니다. 연일 무더위가 이어지는 가운데 제주에 이어 수도권을 비롯한 내륙에도 첫 장맛비가 예보됐습니다. 특히 일부 지역은 호우경보 수준의 강한 비가 쏟아질 것으로 보여 대비가 필요합니다. 고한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십이일부터 제주도에 장맛비를 뿌리고 남쪽으로 물러났던 정체전선이 중국 남부와 타이완 일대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러다 다시 북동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북태평양 고기압이 점차 확장하는 가운데 서쪽에서 저기압이 접근하면서 이 정체전선은 목요일 밤부터 금요일 사이 우리나라에 상륙할 전망입니다. 예년보다 일주일 앞서 장마가 시작된 제주에 이어 남부지방은 사나흘, 중부지방은 대엿새가량 평년보다 빨리 장마가 시작되는 겁니다. 특히 이번 장마는 강수 집중구역의 변동성이 매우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난해 장마철 전북 익산에는 하루에만 이백육십사 밀리미터의 폭우가 쏟아졌지만 불과 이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김제에는 삼십 밀리미터도 채 내리지 않았습니다. 올여름 역시 정체전선의 폭이 남북으로 매우 좁아 수십 킬로미터 거리 차이만으로도 강수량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정체전선에 의한 강수의 경우에는 폭이 좁은 형태로 어, 선형의 강수대로 나타나게 되면서 남북으로 약간의 차이만 있어도 굉장히 편차가 큰 그런 특징을 보이게 됩니다.
기상청은 아직 정확한 예상 강수량을 제시하지 않았지만 일부 지역에는 호우경보가 내려질 정도로 폭우가 쏟아질 가능성이 크다고 전망했습니다. 시간당 백 밀리미터 안팎에 이르는 극한 호우, 이른바 물폭탄이 언제 어느 지역에든 쏟아질 수 있다는 설명입니다. 지난해에는 이런 극한 호우가 열여섯 차례나 나타났습니다. 본격적으로 전국이 장마에 접어드는 시기, 특히 예년보다 많은 비가 예상된 만큼 철저한 사전 대비가 필요합니다. YTN 고한석입니다.
올여름 최악의 폭염이 예상된다는 예보가 잇따르면서 서울시가 구월까지 폭염 종합대책을 가동합니다. 기후약자 보호를 최우선으로 도심 온도를 낮추고 비상대응 체계를 유지할 계획입니다. 김현아 기자가 보도합니다.
짧은 장맛비가 그치자마자 더위가 밀어닥쳤습니다. 해가 뜨거워 야외에 오래 있기 어려운 날씨지만 차가운 물안개가 나오는 곳에선 잠시나마 시원한 청량감을 즐길 수 있습니다.
Nice idea, I think so. Um, especially the uh, flower and um, moisture and uh, calm. Uh, uh, my, I feel calm down and the atmosphere is so nice.
달궈진 아스팔트를 식히기 위해 물청소차 백팔십칠 대가 하루 한두 번씩 투입되고 경로당이나 주민센터 옥상에는 태양열을 반사해 실내 온도를 낮추는 페인트가 새로 시공됐습니다. 시는 역대급 폭염이었던 지난해에 이어 올여름에도 무더위가 예상됨에 따라 그늘막 사백이십이 곳을 추가 설치하고 물안개와 자동 물분사 도로도 확대 운영할 계획입니다. 또 폭염 위기경보에 따라 단계별 비상대응 체계를 운용하고 온열 질환자를 위한 응급실 감시기관을 칠십 곳까지 늘리기로 했습니다. 특히 폭염에 취약한 어르신과 쪽방주민 돌봄 지원을 늘리고 야외 근로자 보호를 위한 현장 점검도 강화합니다.
폭염은 시민의 생명과 건강을 위협하는 일상 재난이 된 만큼 서울시는 폭염 취약계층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해서 안전하고 쾌적한 여름을 보낼 수 있도록.
서울시는 동행 목욕탕 등 밤더위 대피소와 야외 야간 문화공연도 확대해 긴 열대야를 시민들이 이겨낼 수 있도록 도울 예정입니다. YTN 김현아입니다.
서울시가 동양 하루살이와 이른바 러브버그로 불리는 붉은 등 우단 털파리 퇴치를 위한 친환경 방제에 나섭니다. 시는 우선 이달 말부터 러브버그가 대량 발생할 것으로 예상되는 은평구 백련산 일대에 광원과 유인기 포집 장치를 설치합니다. 또 성동구에는 동양 하루살이 제거를 위한 청색광을 설치할 계획입니다. 이와 함께 영동대교 한강 위에는 부유식 트랩을 운영하는 등 다양한 시범 사업을 통해 유행성 생활 불쾌 곤충에 대한 효과적인 관리 방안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한국과학기술연구원은 포항공대와 연구협력 및 과학기술 인재 양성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다고 밝혔습니다. 양 기관은 협약을 통해 청정수소와 인공지능 로봇, 이차전지 기술 개발 등 공통 관심 분야를 연구 협력합니다. 또 국가연구개발사업 공동 추진과 상호기술, 인력 교류, 과학기술 전문 인력 양성을 위해서도 협력할 예정입니다. 특히 양 기관은 공동 연구를 위해 포항공대가 대학 지원체계 사업 수행을 위해 설립한 학연일체센터와 KIST 학연 특화 프로그램을 활용합니다.
소설가 한강의 노벨문학상 수상 이후로 청년들을 중심으로 책 읽는 모임과 필사가 유행하는 등 독서에 대한 관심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일선 학교에서도 독서를 통한 자기계발 수업과 활동들이 활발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박나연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학생들의 목소리가 교실을 가득 메웁니다. 노벨문학상 수상자 한강의 작품을 읽고 저마다의 감상평을 자유롭게 발표합니다. 학생들은 각자의 생각을 담아 다양한 형태의 영상물을 제작하는가 하면 작품 속 소품을 만들어 보며 책이 주는 의미를 다시금 되새깁니다.
한강 작가님의 작품 속에서 있는 한국의 아픔에 대해서 좀 더 공감을 하게 되었고, 이 한국의 아픔을 공감을 하면서 우리는 학생으로서 또 미래를 이끌어갈 사회 구성원으로서 어떤 미래를 그려나가야 될지에 대해서도 고민을 해보게 된 것 같습니다.
인천시 교육청에서 추진하고 있는 읽어쓰 교육은 읽고 쓰면서 세상을 걷는다, 즉 세상과 소통한다는 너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작품을 영어로 다시 한번 읽으면서 학생들은 인문학 교양은 물론 외국어 실력도 키울 수 있습니다.
독서를 아이들에게 어떻게 가깝게 할까를 많이 학교에서도 고민을 하고, 근데 이런 읽어스 프로그램을 통해서 아이들이 이제는 이 독서가 자기 십 대들의 문화 안으로 좀 들어온 것 같은 기분입니다.
이번 프로그램을 시행한 선생님들이 직접 모여 성과와 의미를 분석하고 공유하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교육청은 읽어쓰 프로그램이 학생 교육과정을 넘어 시민들의 독서 문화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한다는 계획입니다.
이 읽어쓰 교육을 통해서 궁극적으로는 나를 사랑하듯 남을 사랑할 수 있는 애기 애타의 마음을 가진 사람으로 성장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한강의 노벨문학상 수상 이후 독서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 가운데 더 많은 학생들이 독서를 통해 자신과 사회를 이해하고 성숙한 시민으로 성장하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YTN 사이언스 박나연입니다.
국립과천과학관이 오는 칠월부터 초등학교 오 학년부터 중학교 이 학년까지 청소년과 보호자를 대상으로 가족 동반 진로 탐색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나노기술과 우주항공, 천문학 등 총 여덟 개 과학기술 분야를 주제로 각 분야에 특화된 정부 출연 연구기관과 협력해 진행됩니다. 참가 가족은 연구시설 견학을 중심으로 연구자와 직접 소통하면서 연구 과정을 체험하고 신진 연구자와 진로 상담도 받을 수 있습니다. 회차별 참여 인원은 약 서른 명 내외로 프로그램별 자세한 내용은 국립과천과학관 누리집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국과학기술단체 총연합회와 한국과학기술한림원이 서울 여의도 국회의원 회관에서 첨단과학기술 이공계 인재양성 정책 포럼을 개최합니다. 이번 포럼에서 참가자들은 이공계 인력의 해외 유출 현황을 살펴보고 인재순환 시스템 구축 방안과 연구 환경 개선 방안 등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이번 달 말부터 민간에서 아파트 등 공동주택을 신축할 때도 제로에너지 건축물 오 등급 수준으로 강화된 에너지 기준이 적용됩니다. 국토교통부는 공동주택 에너지 소비 절감과 탄소 중립 실현을 위해 이런 내용을 담아 국토부 고시 에너지 절약형 친환경 주택 건설 기준을 개정하고 오는 삼십 일부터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민간 건설사 등은 삼십 세대 이상 공동주택을 신축할 때 에너지 성능 기준 또는 시방 기준 가운데 하나를 선택해 제로에너지 건축물 오 등급 수준의 에너지 성능을 충족해야 합니다. 또 태양광, 지열 등 신재생에너지 설계 점수가 이십오 점에서 오십 점으로 강화되고 환기용 전열 교환기 설치도 의무화됩니다. 서울 아파트 매매 시장 가격 상승세가 경매 시장으로까지 옮겨붙으면서 이번 달 들어 감정가 대비 낙찰가 비율인 매각가율이 백 퍼센트를 넘는 사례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경공매 데이터 전문 기업 지지옥션에 따르면 지난 일 일부터 십육 일까지 진행된 서울 아파트 경매 가운데 매각가율이 백 퍼센트를 넘는 경매는 스물네 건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달 말까지 이 주가량 남은 점을 고려하면 매각가율 백 퍼센트 이상 경매는 더 많아질 전망입니다. 지난 일월부터 오월까지 매각가율이 백 퍼센트 이상인 아파트 경매는 백이십칠 건으로 월 평균 이십오 점 사 건 수준인데 이달 들어 가파른 증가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국민의 의식주와 관련된 필수 생활 물가가 다른 주요국과 비교했을 때 너무 높아서 소비 회복에 발목을 잡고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한국은행이 공개한 최근 생활물가 흐름과 수준평가 보고서에 따르면 코로나십구 시기인 이천이십일 년 이후 올해 오월까지 필수재 중심의 생활물가 누적 상승률은 십구 점 일 퍼센트로 소비자 물가 상승률 십오 점 구 퍼센트보다 삼 점 이 퍼센트포인트나 높았습니다. 우리나라 생활물가는 다른 나라와 비교해도 높은 수준이었는데 이천이십삼 년 기준 경제협력개발기구 오이시디 평균 물가를 백으로 봤을 때 우리나라 식료품은 백오십육, 의류는 백육십일, 주거비는 백이십삼으로 오이시디 평균을 크게 웃돌았습니다. 우리나라 생활 물가가 이처럼 높은 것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과 기상 악화 등으로 식료품과 에너지 물가가 크게 오른 데다 환율 누적 상승분이 시차를 두고 가공식품 물가에도 반영되고 있기 때문으로 분석됐습니다. 스위스 국제경영개발대학원 아이엠디 국가경쟁력 평가에서 우리나라가 이십칠 위를 차지했습니다. 역대 최고를 기록했던 지난해보다 일곱 계단이나 떨어졌습니다. 정치적 불안정과 통상 환경 변화가 큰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입니다. 이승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스위스 국제경영개발대학원 아이엠디가 오이시디 회원국과 신흥국 등 육십구 개국을 대상으로 국가 경쟁력을 산출했습니다. 지난해 이전 경제 통계와 올해 삼월부터 오월까지 기업가 대상 설문조사를 통해 얼마나 기업하기 좋은 환경인지 평가한 겁니다. 올해 우리나라는 이십칠 위를 기록했습니다. 지난해 이십 위로 역대 최고를 기록했지만 한 해 만에 일곱 계단 떨어졌습니다. 사 대 부문 가운데 기업 효율성 분야가 사십사 위로 스물한 계단 떨어진 영향이 컸습니다. 디지털 전환, 인재 유치, 위기 대응, 세계화에 대한 인식 등에 대한 설문조사 결과가 나빴습니다. 인프라 분야 역시 이십일 위로 열 계단 떨어졌습니다. 도시관리와 유통인프라, 사이버 보안, 교육 등 모든 분야에서 순위가 하락했습니다. 수출, 물가 등 경제 성과와 재정 조세 수준 등 정부 효율성 부분은 순위가 상승했습니다.
주로 설문 기반 지표의 전반적 악화에 기인한 것으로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국내 경제적 정치적 불확실성과 트럼프 행정부의 보호무역주의 정책에 따른 대외 무역 환경 악화 우려가 기업들의 경제 전망으로 이어진 결과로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스위스가 일 위, 싱가포르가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석유에서 안주하지 않고 미래를 설계하는 나라 아랍에미리트가 오 위로 올라섰고 혁신으로 첨단 기업을 끌어들이고 있는 타이완이 다시 육 위를 차지했습니다. 미국이 십삼 위, 중국이 십육 위, 일본은 삼십오 위였습니다. YTN 이승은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에너지 안보를 주제로 한 지 세븐 정상회의 확대 세션에 참석해 우리나라의 에너지 정책을 소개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이 자리에서 에너지 안보 달성과 핵심 광물 공급망 안정화가 글로벌 경제 성장과 번영의 관건이라며 이를 위한 연대와 협력에 적극 동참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안정적인 글로벌 에이아이 생태계 구축이 필요하다며 우리나라가 에이아이 반도체 공급망 안정을 위한 국제협력에 적극 기여하고 아태 지역 제일의 에이아이 허브를 구축하겠다는 의지를 나타냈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국가안보회의를 열고 미군의 중동 사태 직접 개입 여부를 논의했습니다. 이스라엘과 이란의 충돌이 격화하면서 트럼프 대통령의 생각이 미군의 이란 핵시설 공습으로 기울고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워싱턴 홍상희 특파원입니다.
지 세븐 정상회의에서 조기 귀국한 트럼프 대통령이 국가안전보장회의 엔에스씨를 소집했습니다. 팔십 분 동안 이어진 회의에서 미군의 핵시설 타격과 이스라엘에 대한 군사 지원 방안 등이 논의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씨엔엔은 트럼프 대통령이 외교적 해결에서 미군이 개입해 이란의 핵시설을 공격하는 방향으로 생각을 바꾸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에스엔에스에 잇따라 글을 올리고 인내심이 한계에 이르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이란의 최고 지도자인 하메네이가 어디에 숨어 있는지 정확히 알고 있다며 쉬운 표적이지만 적어도 지금은 제거하지 않겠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란의 무조건적 항복이라는 짧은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또 우리가 이란 상공을 완전히 통제하고 있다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미 국무부도 트럼프 대통령이 끝을 원한다는 발언을 다시 강조했습니다.
Now, as the conflict between Israel and Iran continues, President Trump has also been clear that Iran cannot have a nuclear weapon.
제이디 밴스 미 부통령도 트럼프 대통령이 이란의 우라늄 농축을 끝내기 위해 추가 조치를 결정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스라엘의 초대형 폭탄인 벙커버스터나 스텔스 폭격기를 지원할 가능성을 열어놓고 있다는 보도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미국의 군사 개입 가능성이 커지면서 중동의 긴장감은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란의 사실상 최후 통첩에 나서면서 공은 이란에게 넘어가게 됐습니다. 워싱턴에서 YTN 홍상입니다.
파키스탄과 사우디아라비아, 튀르키예 등 이슬람권 이십 개국 외무장관들이 공동성명을 통해 이스라엘의 이란을 향한 적대 행위를 즉각 중단할 것을 요구했다고 스페인 이에프이 통신이 보도했습니다. 장관들은 이어 이스라엘의 공격을 명확히 거부하고 강력히 규탄한다면서 국가 주권과 영토를 존중하고 분쟁을 평화적으로 해결하는 원칙을 준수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위험한 긴장 고조가 지역 전체의 평화와 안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며 포괄적 휴전과 평화 회복을 하려면 긴장을 완화하려는 노력이 시급하다고 덧붙였습니다. 북한이 러시아에 대규모 공병을 파병하기로 하면서 그 배경과 목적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국제사회의 휴전 압박을 받고 있는 러시아가 마지막 대공세에 나설 수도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권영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러시아는 북한 공병대가 쿠르스크 재건 임무를 담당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Заминированных территорий, других взрывоопасных предметов, это сотни гектар, это сотни километров разрушенных линий электропередач, дорог, коммуникаций, населенных пунктов, домов.
그러나 일반적으로 전투공병이 투입되는 전쟁 양상을 보면 다른 업무에 투입될 가능성도 큽니다. 전투공병은 적이 설치한 지뢰나 장애물, 파괴된 교량 등을 신속히 극복하고 새로운 진격로를 개척합니다. 지뢰와 철조망 등 장애물을 설치해 적의 진격을 막거나 저지하는 역할도 합니다. 진지 구축과 방호시설 설치로 아군 생존성을 높이고 보급로도 확보합니다. 결국 전투공병의 투입은 전선이 복잡해지고 승패가 좌우되는 국면일 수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군 관계자와 분석가들은 미국과 유럽의 휴전 압박이 더 거세지기 전에 러시아가 대대적인 공세를 펼칠 것으로 예상합니다. 특히 현재 전체 영토의 칠십 퍼센트를 점령한 동부 도네츠크 지역이 주요 목표가 될 수 있습니다.
They produce four times as much ammunition as the whole of NATO is producing as we speak. Uh, they are reconstituting their armies, their whole economy is on a war footing.
북한은 진지 구축에서 세계 최고 수준으로 평가받습니다. 새로운 위치를 확보할 때마다 방어 구조물을 설치하는 러시아는 전쟁 초기부터 북한 공병부대에 관심이 컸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미 지난해 시월 도네츠크 점령지에 소규모 북한 공병부대를 주둔시킨 적이 있습니다. YTN 권영입니다.
관세청은 내년부터 해외 직접 구매 때 필요한 개인 통관 고유 부호를 해마다 갱신하도록 유효기간 제도가 도입된다고 밝혔습니다. 개인 통관 고유 부호는 해외 직구 등으로 개인 물품을 통관할 때 수입자를 특정하기 위해 주민등록번호를 대신해 관세청이 발급하는 부호입니다. 주민등록번호의 유출을 막을 수 있지만 갱신 없이 계속 사용할 수 있어 도용에 대응이 어렵다는 지적이 제기돼 왔습니다. 이에 따라 내년부터는 개인 통관 고유 부호를 새로 받으면 발급일을 기준으로 일 년마다 갱신해야 하고 유효기간 만료일 뒤 삼십 일 이내에 갱신하지 않으면 자동 해지됩니다. 일반인들이 심폐소생술을 하는 비율이 처음으로 삼십 퍼센트대에 진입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질병관리청이 지난해 상반기 급성 심장정지 사례 만 육천여 건을 조사한 결과 남성이 만 칠백여 명, 여성은 오천구백여 명이었습니다. 심근경색이나 부정맥, 뇌졸중 등 질병으로 인한 급성 심장정지가 칠십칠 점 팔 퍼센트였고 추락이나 운수사고 등 질병 외 원인에 따른 경우는 이십일 점 팔 퍼센트였습니다. 특히 구급대원이나 의료인을 제외한 일반인들의 심폐소생술 시행률은 삼십 점 이 퍼센트로 이 항목을 조사한 이래 처음으로 삼십 퍼센트대에 진입했습니다. 법원이 독자 활동 제동에 불복한 뉴진스의 이의 신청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뉴진스는 소속사와 함께할 수 없다는 입장을 굽히지 않는 가운데 향후 행보도 더욱 불투명해졌습니다. 김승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소속사 어도어와 신뢰관계가 파탄나 나가겠다는 뉴진스 주장을 법원이 다시 한번 수용하지 않았습니다. 지난 삼월 법원은 소속사의 가처분 신청을 받아들여 멤버들 독자 활동을 제한했고 사월 멤버들 이의 신청을 기각한 데 이어 상급 법원이 또다시 소속사의 손을 들어준 겁니다. 법원은 당사자 사이 신뢰관계가 훼손됐다고 볼 만한 사유가 있다고 보기 어렵다고 판단했습니다. 뉴진스가 독자 활동을 할 경우 소속사는 그간의 투자 성과를 모두 잃게 되지만 멤버들은 모든 성과를 독점적으로 누리게 되는 불합리한 결과를 초래한다는 이유도 들었습니다. 멤버 측은 별다른 입장을 내지 않은 상황이지만 지난 오일 본안 소송에서 합의를 권유하는 재판부 제안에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넜다며 선을 그었습니다. 이와 별도로 지난달 법원은 뉴진스가 소속사 승인 없이 활동하면 한 번에 일 인당 십억 원을 내야 한다고 결정한 만큼 본안 소송 일 심 선고 전까지 독자 활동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소속사는 멤버들 활동 중단 속에서 과거 촬영했던 영상 클립을 공식 계정에 꾸준히 올리고 음원의 사억 스트리밍 돌파 사실을 알리며 뉴진스 홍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진퇴양난에 빠진 뉴진스의 활동 공백이 장기화하면서 팬들의 안타까움도 커지고 있습니다. YTN 김승환입니다.
해외여행 수요 증가로 여행자 보험 가입이 크게 늘고 있는 가운데 가장 많이 보상이 이루어진 항목은 해외 실손 의료비로 조사됐습니다. 여행자 보험을 판매하는 보험사 열 곳에 지난 일월부터 사월까지 여행자 보험 신계약 건수는 백십사만 이천사백육십팔 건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삼십팔 점 구 퍼센트 늘었습니다. 보험금 지급액이 가장 많은 부문은 해외여행 중 발생한 상해나 질병으로 받은 치료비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십칠 점 육 퍼센트 늘어난 오십억 천백육십이만 원이었습니다. 지난해와 비교해 가장 증가율이 높은 항목은 항공기와 수화물 지연 비용으로 올해 만 사천육백오십육 건, 십이억 칠천육백육십구만 원으로 지급돼 지난해 같은 기간 금액 기준으로 세 배가량 상승했습니다. 숙박 앱을 통해 숙소를 예약했지만 중복 예약이 되는 바람에 막상 가보면 방이 없거나 예약이 취소되는 사례가 급증해 소비자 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일삼칠이 소비자 상담센터는 숙박 앱 중복 예약 피해 접수 건수가 지난 이천이십 년 칠십삼 건에서 지난해 삼백칠 건으로 사 점 이 배 늘었다고 밝혔습니다. 일삼칠이 소비자 상담센터는 숙박 앱을 통해 숙소를 예약할 때는 전화로 예약 상태를 확인하는 등 주의를 기울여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중복 예약 피해는 숙소의 전화나 현장 예약이 숙소 앱에 바로 반영되지 않거나 여러 숙소 앱에서 동시에 예약할 때 서로 연동이 이루어지지 않아 발생합니다. 일반인의 심폐소생술 시행률이 삼십 퍼센트를 넘었다는 소식 앞서 전해드렸는데요. 응급처치가 소중한 생명을 살리는 데 결정적인 만큼 꾸준한 교육과 홍보를 통해 더 많은 이들이 응급상황에 대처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